오늘 창원지검이 명태균 게이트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한다고 합니다. 명태균 게이트는 12.3 비상계엄의 방아쇠였습니다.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는 지난 대선 기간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여론조작 부정선거와 정치자금법 위반, 공천 개입 등 불법 행위가 드러나는 것을 막기 위한 극단적 조치였습니다. 창원지검은 작년 11월 4일 명태균과 윤석열, 김건희 부부간 대화 내용을 담은 수사 보고서를 작성해 보고했고 12월 2일 구속 중인 명태균이 황금폰을 공개하겠다는 의사를 밝히자 다음 날 윤석열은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도대체 황금폰에 어떤 내용이 담겼기에 비상계엄까지 선포했는지를 밝히는 것은 내란의 전모를 밝히기 위한 기본적이면서도 매우 중요한 수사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수사보고서 작성 이후 사실상 수사를 해태 혹은 회피해 왔습니다. 수사검사가 황금폰 증거인멸을 권유했다는 명태균 측의 주장까지 있었고 수사팀이 사실상 와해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다 수사보고서의 존재가 언론 보도로 드러나자 마지못해 중간수사 결과를 발표하게 된 것 아닙니까? 민주당이 명태균 특검을 요구하는 이유는 명태균 게이트의 중대성에 비해 검찰의 수사 의지가 매우 빈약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검찰의 중간 수사 결과 발표는 명태균 게이트의 핵심 수사 대상인 김건희 소환조사 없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녹취에서 언급된 소위 20억 클럽, 추경호 국민의힘 전 원내대표와 홍준표 대구시장 등에 대한 수사를 하긴 했는지도 의문입니다. 만일 알맹이가 빠지고 쭉정이만 담겨 있다면 검찰이 그동안 의도적으로 권력 핵심부에 대한 수사를 축소 회피해왔다는 확실한 증거가 될 것이고 명태균 특검의 당위성에 더욱 힘을 싣게 될 것입니다. 12.3 내란을 일으킨 내란수괴 윤석열이 기소는 됐지만 아직 내란의 동기에 대해 명확하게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야당에 대한 경고성이니 계몽령이니 뭐니 하는 윤석열의 궤변은 진짜 계엄 이유를 감추기 위한 헛소리에 불과합니다. 12.3 내란의 직접적 원인이 된 명태균 게이트에 대한 철저한 수사, 명태균 특검으로 내란의 실체적 진실을 밝혀내는 것은 민주주의를 지키고 헌정질서를 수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만일 누군가가 이것을 정쟁이라며 물타기 하려 한다면 그자가 바로 범인입니다.
지난 주말 국민의힘 의원들이 윤석열 복귀 촉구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노상원 수첩의 내용을 보고도 윤석열을 옹호할 수 있다니 말문이 막힙니다. 국민의힘은 애써 노상원 수첩의 의미를 축소하려고 하지만 노상원이 김봉규 정보사 대령에게 사격, 폭파를 잘하는 인원을 추천하라고 지시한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계엄이 성공했다면 수첩에 적힌 정치인, 방송인, 노동자, 종교인, 체육인 등 수백 명을 체포 구금하고 이들을 폭파, 독살하는 일이 실제로 벌어졌을 거란 뜻입니다. 자신과 부인의 불법과 부정행위를 감추려고 국민 수백 명을 무참히 살해하려던 자를 옹호하는 것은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전문용어로 인면수심이라고 합니다. 윤석열 복귀라니 살육과 테러가 난무하는 나라를 원하는 것입니까? 권성동, 윤상현, 나경원, 김기현, 김민전 의원을 비롯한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성과 양심을 회복하고 인간의 길을 걷기를 바랍니다.